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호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 도파민이거든요. 보통 사 분 이내 안 나오면 호감에서 비호감이 된다고 그럽니다. 혹시 여기 지금 도파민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사실 도파민은 또 우리의 어떤 행복이나 동기부여, 보상 시스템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요. 게임에서 승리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다 도파민 때문이고요. 우리의 일상의 균형을 깨뜨리는 중독은 생각보다 아주 많습니다. 한국인 숏폼 동영상 시청 시간이 오십이 시간이라고 합니다. 도파민이 지나치거나 모자라면 균형을 잃게 되고 우리의 건강한 삶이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은 도파민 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요. 또 충분한 수면을 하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와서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 도파민 중독을 강요하는 현대사회에서 도파민에 의지하지 말고 균형점을 찾아야 됩니다.